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사무엘상 19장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9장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봉독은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은 자기의 아들 요나단과 자기의 모든 신하들이 듣는 데서 다윗을 죽이겠다고 말하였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다윗을 매우 좋아하고 있었으므로 다윗에게 이것을 귀띔하여 주었다. 나의 아버지 사울이 자네를 죽이려 하니 나의 말을 듣게. 자네는 내일 아침 일찍 몸을 피하여 외진 곳으로 가서 숨어 있게. 자네가 숨어 있는 들로 아버지를 모시고 나가서 내가 아버지 곁에 붙어 다니다가 기회를 보아 자네 일을 아버지께 여쭈어 보고 거기에서 있었던 일을 내가 곧 자네에게 알려주겠네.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 앞에서 다윗의 좋은 점들을 이야기하였다. 그는 사울에게 말하였다. 아버지께서는 아버지의 신하 다윗을 해치려고 하십니다만 이런 죄를 지으시면 안 됩니다. 다윗은 아버지께 죄를 지은 일이 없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아버지를 도와서 아주 좋은 일들만 했습니다. 그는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고 블레셋 장군을 쳐 죽였고 그래서 주님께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큰 승리를 안겨주셨습니다. 아버지께서도 그것을 직접 보고 기뻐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무엇 때문에 이유도 없이 다윗을 죽여 죄 없는 피를 흘려 죄를 지으려고 하십니까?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였다. 그래, 주님께서 확실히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마. 내가 결코 다윗을 죽이지 않겠다. 요나단이 다윗을 불러다가 이 모든 일을 알려주고 나서 다윗을 사울에게 데리고 나가서 전처럼 왕을 모시게 하였다. 또 전쟁이 일어나니 다윗은 출전하여 블레셋 사람들과 싸웠다. 다윗이 그들을 크게 무찌르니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 앞에서 도망쳤다. 그런데 사울이 창을 들고 궁중에 앉아 있을 때에 주님께서 보내신 악한 영이 또 사울을 강하게 사로잡았다. 다윗이 수금을 타고 있는데 사울이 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고 하였다. 다윗이 사울 앞에서 피하였으므로 창만 벽에 박혔다. 다윗은 도망하여 목숨을 건졌다. 바로 그날 밤에 사울이 다윗의 집으로 부하들을 보내어 그를 지키고 있다가 아침에 죽이라고 시켰다. 그러나 다윗의 아내 미갈이 그에게 당신은 오늘 밤에 피하지 않으면 내일 틀림없이 죽습니다 하고 경고하였다. 미갈이 다윗을 창문으로 내려다보니 다윗이 거기에서 달아나서 목숨을 건졌다. 한편 미갈은 집안에 있는 우상을 가져다가 침대에 누이고 그 머리에는 염소털로 짠 망을 씌우고 그 몸에는 옷을 입혔다. 사울의 부하들이 다윗을 잡으러 오자 미갈은 남편이 병에 들어서 누워있다고 말하였다.
그러자 사울은 다윗이 정말 아픈지 확인하여 보라고 그 부하들을 다시 보내면서 자기가 직접 죽일 터이니 그를 침대째로 자기에게 들고 오라고 하였다. 부하들이 와서 보니 침대에는 집안에 있던 우상이 누워 있었다. 머리에 염소털로 짠 망을 씌운 채 뉘어 놓은 것이었다. 사울이 미갈에게 호통을 쳤다. 네가 왜 나를 속이고 원수가 빠져나가서 살아날 수 있게 하였느냐. 그러자 미갈은 다윗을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였다가는 다윗이 자기를 죽였을 것이라고 사울에게 대답하였다. 다윗은 그렇게 달아나서 살아난 다음에 라마로 사무엘에게 찾아가서 그동안 사울이 자기에게 한 일을 모두 이야기하였다. 그러자 사무엘은 곧 다윗을 데리고 나욧으로 가서 살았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님 안에서 참 좋은 수요일입니다. 오늘 저녁 8시에는 줌으로 함께 만나서 Bible Reading Day with Jesus 함께 하도록 할 텐데요. 이를 통하여 말씀 기도의 은혜를 풍성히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피할 길 되시는 주님과 주님께로 피하는 사람이라는 제목의 메시지 함께 나눌 텐데요. 정말 다윗의 인생은요, 피난길로 연이어지는 인생이었습니다. 시편 중에 시편 1편부터 150편까지 피난처라는 단어가 들어간 시가 11개의 시편이 있는데 그 중에 6개 시편이 다윗이 쓴 시편이에요. 다윗은 사울에게 도망칠 때에도 시를 썼는데요. 그 시가 59편이죠. 결론부를 제가 읽어드릴게요. 59편 14절 이하에 보면 그들은 저녁만 되면 돌아와서 개처럼 짖어대면서 성 안을 이리저리 쏘다닙니다. 그들은 먹을 것을 찾아서 돌아다니다가 배를 채우지 못하면 밤새도록 으르렁거립니다. 이렇게 썼어요. 다윗이 처한 상황이 얼마나 긴박했는지 잘 보여주는 거죠. 개처럼 짖으면서 으르렁거린다고 하였어요. 그러나 그 상황 속에서도 다윗의 믿음이 어땠는지가 보입니다. 16절 이하에 보면 그러나 나는 나의 힘 되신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내가 재난을 당할 때에 주님은 나의 요새, 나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기에 아침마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노래하렵니다. 17절에 나의 힘이신 주님, 내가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하나님은 내가 피할 요새, 나를 한결같이 사랑하시는 분. 아멘입니다. 이 시편 읽고요. 설교 끝 외치고 싶은 마음도 들어요. 너무나 다윗의 믿음이 흠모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가 어쩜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지금도 나와 함께 하셔서 나로 하여금 피할 길을 내시는 또한 피할 길이 되어주시는 주님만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가 도망치는 신세에서도 주님을 찬양하며 피난처 되신 주님이 믿어져서 바라볼 수 있던 거죠. 여러분 중에 혹시 견딜 수 없는 어려움을 겪는 분 계십니까? 도무지 도망칠 수 없을 것 같은 인생의 궁지에 몰린 분이 계십니까? 오늘 다윗이 그랬던 거예요. 절대 권력을 가졌던 한 나라의 왕이 군사를 총동원해서 다윗 한 사람을 찾아 나섭니다. 샅샅이 찾아요. 더구나 다윗이 도망다니는 이 예루살렘의 지형은 풀 한 포기 없는 광야였죠. 도무지 피할 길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피할 길을 내주세요. 그리고 다윗은 그 하나님께로 피할 길을 찾아 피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피할 길 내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여러분들도 그 하나님께만 피하게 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일길에 인생에 피할 길을 내시는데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하여 일하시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다윗의 벗이었던 요나단이에요. 사울은 본문에 이르기까지 6번 동안이나 다윗을 직간접적으로 죽이고자 했습니다. 창을 던지기도 하고 블레셋과의 험한 전투에 내몰아서 죽이려고도 하였죠. 이러한 일들을 통하여 아버지의 의중을 알게 된 요나단은 다윗을 변호합니다. 참 멋지죠. 요나단의 인생이 저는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사실상 본인과 경쟁 구도에 들어설 수도 있는 다윗에 대하여 그를 품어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요나단은 품어내고 있는 것만이 아니었어요. 지혜롭게 다윗으로 하여금 어떻게 피하여야 하는지 그 길을 내주고 있는 겁니다. 2절에서 5절까지 보면 요나단은 다윗을 숨겨두고 아버지를 달래면서도 아버지께 할 말은 합니다. 그러자 6절에 사울은 또 마음이 금세 수그러들어서 요나단의 말을 수긍하죠. 이 사울의 마음이요, up down이 너무너무 심해진 거예요. 요나단은 지나치게 낙관적이거나 또 지나치게 비관적이지도 않았습니다. 요나단은 사람의 낙관론과 비관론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다윗의 피할 길을 내어주고 있는 거예요. 그로 인하여 다윗이 다시금 왕궁에 복권될 수 있었고요. 군사를 이끌고 블레셋 전쟁에 나가게 됩니다. 그렇게 블레셋 적과의 전쟁에서 또 다윗이 이기고 돌아오자 그때부터 사울의 마음이 굉장히 강팍하게 이글거려집니다.
주님께서 사울을 점령하게 내버려 두신 악한 영이 사울을 사로잡아 사울이 창을 던지며 다윗을 죽이려고 하지요. 그날 밤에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도망친 다윗의 집 앞을 포위하기에 이르릅니다. 그리고 그날 밤 다윗의 또 다른 피할 길이 열려요. 이전에는 요나단이었다면 이번에는 다윗의 아내이자 사울의 딸이었던 미갈이 피할 길이 되어줍니다. 하지만 미갈은 첫 번째 피할 길이 되었던 요나단과는 조금 모양과 색깔이 다릅니다. 요나단은 하나님의 지혜로 피할 길이 되었거든요. 그런데 미갈은요, 세상적인 생각과 세상 문화로 피할 길이 되어주죠. 12절과 13절이에요. 미갈이 다윗을 창문으로 내려보내니 다윗이 거기에서 달아나서 목숨을 건졌다. 13절에 한편 미갈은, 한편이라고 했습니다. 한편 미갈은 집안에 있는 우상을 가져다가 침대에 누이고 그 머리에는 염소털로 짠 망을 씌우고 그 몸에는 옷을 입혔다. 자, 다윗을 창문으로 내리는 게 문제될 이유는 없는데요. 다윗을 대신하여 이불 밑에 다윗처럼 형상화하려고 넣어놓은 그 우상은 조금 문제죠. 아니, 많이 문제죠. 집에 있는 우상을 가져다 두었다라는 것은 문제가 되는 겁니다. 벌써 사울 왕의 왕궁에 우상이 들어서기 시작했다라는 징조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또한 미갈도 그 영향을 받고 있는 거죠. 그리고 미갈은 다윗이 도망치는 과정에서도요, 사울의 부하들에게 거짓 증언을 하지요. 14절 보면 사울의 부하들이 다윗을 잡으러 오자 미갈은 남편이 병이 들어서 누워있다고 말하였다. 요나단은 지극히 하나님의 지혜였습니다만 미갈은 사실 지극히 세상적인 방법으로 피할 길을 내주고 있는 겁니다. 아쉬움이 있어요. 우리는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하지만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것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지혜로 피할 길을 내시거니와 때로는 어려움과 그리고 사람의 미숙한 방법까지도 사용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람의 피할 길을 내어주시는 것입니다. 요셉 또한 그런 강력한 예이죠.
요셉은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 하다가 노예로 팝니다. 그리고 노예로 가서 얼마나 신실하게 하나님을 일을 감당했던지 요셉이 노예 가운데서도 높아지려는데 보디발의 아내로 말미암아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일을 선용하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게 하세요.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우시고 결국 그 집안과 열방을 구원하는 통로로 요셉을 세우시는 겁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 주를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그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하셨는데요. 정말 요셉은 주님을 사랑했고 내 구원자 되신 주님이 믿어진 거죠. 그로 인하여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은혜가 이루어질 때 그 은혜를 바라보는 눈이 열려진 겁니다. 다윗도 이와 같은 겁니다. 다윗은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였어요. 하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그로 인하여 목동일을 할 때도 골리앗 앞에서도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믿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베푸신 은혜와 이를 믿는 다윗의 믿음이 본문에 피할 길을 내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로만 피하는 자가 되게 한 겁니다. 미갈의 미숙한 방법에도 그리고 요나단의 하나님의 지혜의 방법에도 다윗은 주님을 바라보며 피할 길을 찾아 나아갔던 거죠. 저에게도 저의 삶에도 이러한 경험이 있습니다. 어머니와 함께 이제 어릴 적에 아버지로부터 도망쳐 나올 때 일이었어요. 첫날에 오갈 곳이 없는 겁니다. 비는 엄청나게 내리는데 다른 집에서는 쫓겨나게 되고 오갈 데가 없는 거예요. 길에서도 잘 수가 없는 형편이고, 그때 저희 두 모자를 재워주신 분이 계세요. 아직 입주되지 않은 신축 아파트의 한 경비 아저씨분이셨습니다. 그 아저씨께서 비가 오는데 멀뚱하게 서 있는 저희 두 사람을 보시고 입주가 시작되지 않은 한 빈집이 있으니 그곳에서 하룻밤 지내라 길을 내어 주셨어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이 되니까 밥솥도 본인이 <laughs> 좀 챙겨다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집에서 하룻밤 묵고 아침밥도 먹고 그러고 이제 다시 길을 떠나게 된 겁니다. 그 아저씨께서 예수님을 믿으셨을까? 하나님의 지혜로 임하셨을까? 그리고 살짝 그래도 남의 집인데 이래도 되나 하는 마음도 있습니다만, 그렇게 하룻밤을 보내면서 어머니와 저와의 피할 길로 피하는 삶이 시작이 된 것이었습니다. 그 경비 아저씨께서 저희 가정의 첫 번째 피할 길이 되어주셨죠. 그런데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그렇게 걸음을 내디딘 뒤에 유독 저희 가정 주변에 예수님 믿는 분들이 그렇게 많이 계시는 거예요. 친척분들과 주변 분들을, 예수님 믿는 분들을 지속적으로 저희 어머니로 하여금 만나게 하시는 겁니다. 결국에 주변 분들의 전도와 인도로 인하여서 어머니께서 그 피할 길에서 예수님을 믿게 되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목사까지 된 거죠. 하나님께서는 저희 가정으로 하여금 먹고 살 수 있는 피할 길, 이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저희 가정의 영혼이 피할 길도 내어 주신 겁니다. 그리고 그 길로 인하여 저희 가정이 정말 영원한 나라를 살게 된 거죠. 그래서 저희 가정에게 예수님 믿게 된 이 일은 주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주님이 정말 우리의 구원길이요 피할 길이 되어 주셨거든요. 또한 우리 가정도 그 주님을 바라보고자 하는 거죠. 중요한 것은 피할 길이 되신 주님이요, 그 어려운 일을 당할 그 당시에는 <laughs> 잘 보이질 않는다는 거예요. 왜일까요? 너무 경황도 없잖아요. 정황도 없고 몰아치는 풍파가 너무 강해서 그럴 수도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직은 우리의 주님을 바라보는 눈이 활짝 열려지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일이 지나고 나면 내 믿음도 조금 자라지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눈도 열려지는 겁니다. 그러고 이제 우리의 삶을 뒤돌아보면, 아, 주님이 하셨군요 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것이 믿어져서 그 삶 속에 역사하신 주님에 대한 경험을 고백하는 것이 간증인 거예요. 그렇게 간증이 쌓여져 갈 때 과거에 역사하신 주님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지금 이곳에서도 역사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이제는 상황보다 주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려지게 되는 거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어려움을 겪을 때 피할 길 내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이시군요 하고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간증이요, 내 삶에 지금 누리는 실증이 되어지는 거죠. 오늘 다윗이 그 경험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마침내 다윗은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피해요. 라마 나욧이라는 선지자 학교와 같은 곳에 시무하는 사무엘에게로 다윗이 피하여서 사무엘 앞에서 다 얘기해요. 지금까지 이런 일이 있었고요.
사울이 저한테 창을 집어던졌고요. 막 틀림없이 저는 다윗이 울었으리라 하면서 다 말을 하는 겁니다. 라마나욧에 숨은 다윗을 잡으려고 이제 사울이 추격하지요. 처음에는 군사들을 보냈다가 그들이 성령에 사로잡혀 다윗을 잡지 못하니까 자신이 직접 군사를 이끌고 갔다가 자신마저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서 사무엘 앞에 엎드려진 이야기로 본문이 맞춰집니다. 이 맞춰지는 본문을 묵상하면서 제 마음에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 라마나욧과 같은 교회 되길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게 되었어요. 이 말은 막 은사가 나타나고 현상들이 무분별하게 아무렇게나 나타나는 그런 곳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일도 있을 수 있지만 오히려 성경은 사울이 이렇듯 사울에게 현상이 나타나는 일에 관하여 23절에 아주 드문 표현인 열광 상태라고 표현하며 다소 부정적인 이야기를, 뉘앙스를 풍기죠. 성경적으로 특정한 장소나 사람에게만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현상이 일어나는 것만이 건강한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또한 성령께서 우리와 항상 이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선 이곳이 라마나욧이거니와 우리가 있는 그곳이 곧 마가의 다락방과 같은 것이죠. 제가 말하는 우리 교회가 라마나욧과 같은 교회 되길 원합니다 라는 기도는요, 피할 길을 찾는 자들에게 피난처 되는 교회가 되길 원한다 하는 마음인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피했어요. 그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은 다윗의 피할 길이 되어 다윗을 맞아주고 품어 주었죠. 모든 얘기를 다 들어줄 만큼. 정말 이것이야말로 피할 길을 내시는 하나님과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의 아름다운 모습인 거예요. 근데 그것 아십니까? 우리 교회도 이런 점점 피할 길을 찾는 사람들에게 피난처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요, 성전 기도가 그래요. 직장에서 마음이 쓰러지고 가정에서 마음이 무너지고 질병의 문제와 가정의 문제로 도무지 도망칠 구석이 없어 보일 때 여러분들의 피할 길이 있어요. 성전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달려 나아가듯 예배당에 달려나와서 주님의 십자가 바라보며 주님 바라보며 울며 불며 기도하는 거예요. 다윗이 사무엘에게 모든 것을 말했듯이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을 다 말하는 겁니다. 그때 틀림없이 성령에 사로잡힌 바가 되어서 주님의 위로하심과 안아주심이 충만하게 일어날 겁니다. 또 하나가 있어요. 우리 교회에 요즘에 목요일과 금요일쯤이 되면 우리 교회로 다윗과 같은 한 분이 찾아오세요. 한 주목자 형제님이시거든요. 벌써 이제 주기적으로 오신 지가 한여름부터 오셨는데 한 두 달여가 넘어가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찾아오셔서 제대로 말씀을 못 하시다가 너무 민망하셨던 것 같아요. 어렵사리 배가 고픕니다 라고 솔직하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 주말간에 급식 사역을 하는 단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금요일이 되니까 마음이 조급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는요, 오시면은 치아가 성치가 않으시니까 저쪽 본죽에 이제 항상 모시고 가서 같이 식사를 나누기도 하고 식사를 섬겨 드립니다. 때때로 저에게 재정이 있을 때는 섬겨드리기도 하고 우리 교회의 헤세드 헌금으로 통하여서 그분의 죽을 섬겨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지난주 금요일에는 제가 이제 외부에 있다가 외부에서 점심 식사를 하고 교회로 향하는데 마음에 아차 싶은 거예요. 걸음이 재촉되는 겁니다. 혹시라도 형제님이랑 엇갈릴까 봐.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형제님과 엇갈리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의 끼니를 책임지는 축복의 촛대가 떠나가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서 왔어요. 아니나 다를까. 제가 도착해서 이제 예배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한 20, 30여 분 얼마 지나지 않아 형제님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제 본죽에 모시고 <laughs> 가고 형제께서 나눔을 해주시기를 나름대로의 조금씩의 자립활동의 길도 열려가고 있다고 이야기를 해 주셨습니다. 한여름에는 온몸에 땀이 뻘뻘 흘리시면서 오셔서 얼음물 좀 달라고 부탁하신 일도 있어요. 그 형제님도 이제 조금은 마음 놓고 오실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된 것 같아서 마음이 너무 좋더라고요. 형제님이 정말 피할 길 되신 주님을 바라보신 거예요. 다윗처럼 하나님의 공동체로 피한 거죠. 그리고 우리 교회가 정말 피할 길 되시는 주님의 품이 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사무엘처럼.
사실 우리 교회 너무 작은 교회입니다. 하지만 우리 교회가 섬길 수 있는 길을 조금이라도 열어주실 때 피할 길 되신 주님 바라보며 우리 교회도 피할 길이 되어야 하는 거죠. 그 일이 우리가 사실 함께하고 있는 헤세드 기금이기도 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다윗처럼 피할 길 되시는 주님께 피하시기를 바라요. 또 한 가지, 우리 교회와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의 가정이 사무엘과 같이 라마 나욧과 같이 피할 길 되시는 주님의 넓은 품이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길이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고 누리는 길입니다.